이. 실외 서비스 로봇 마이너스 비오나 눈오나 배달하는 든든한 라이더. 밖에서 일하는 튼튼한 친구들이에요. 실외 서비스 로봇은 밖에서 움직이며 일하는 로봇들이에요. 도로, 아파트 단지, 캠퍼스 같은 곳을 직접 돌아다녀야 하니까요. 내구성이 강하고 자율주행이 정말 능숙해야 해요. 인간으로 비유하면요? 비오나 눈오나 배달하는 든든한 라이더예요. 이 친구는 정말 끈기가 있어요. 비가 와도 가고요, 밤에도 가고요, 사람이랑 자동차랑 장애물을 스스로 피하면서요, 도착할 때까지 묵묵히 길을 찾아가요. 즉, 위험한 길에서도 꾸준히 일하는 배달 인력 같은 성격이에요. 날씨가 어떻든 내가 갈게. 이런 느낌이죠. 뭘 하는 친구냐고요? 배달 로봇 음식이랑 택배를 배달해줘요. 주문하신 치킨 도착했습니다. 실외 안내 로봇 공원이나 캠퍼스에서 길 안내해줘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경비 순찰 로봇 공장이나 항만을 순찰해요. 이상 없음 계속 순찰 중. 성격은요? 사람이 힘들어하는 거리 이동, 무거운 짐 운반, 장거리 배달을 대신하는 진짜 현실형 로봇 동료예요. 힘들어도 괜찮아, 내가 할게. 이런 스타일이죠. 정말 든든하지 않나요? 삼. 청소 로봇 마이너스 집안일을 대신하는 조용한 housekeeper. 청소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청소 로봇은 집, 회사, 병원, 쇼핑몰 같은 청소가 필요한 공간에서 바닥을 청소하는 로봇이에요. 인간으로 비유하면요? 말없이 쓱쓱 닦아주는 프로 집안일 도우미 같은 친구예요. 이 친구는 정말 성실해요. 먼지가 보이면 스스로 돌아다니며 청소하고요. 배터리가 부족하면 아, 힘들다 하면서도 스스로 충전하러 가요. 장애물 있으면 조용히 돌아서 가고요. 방 구조도 스스로 기억해요. 잔소리 없고 감정도 없지만 묵묵하게 계속 청소하는 스타일이죠. 뭘 하는 친구냐고요? 로봇 청소기 집 바닥 청소해줘요. 오늘도 깨끗하게. 상업용 바닥 청소 로봇 큰 건물 바닥 청소해줘요. 넓어도 문제없어. 호텔 청소 로봇 호텔 복도랑 로비 청소해줘요. 손님 맞을 준비 완료. 병원 살균 소독 로봇 병원을 깨끗하게 소독해줘요. 안전하게 소독했어요. 성격은요? 사람이 반복해서 해야 하는 청소 업무를 대신해주는 침묵형 성실 알바생이라고 보면 돼요. 청소? 내가 알아서 할게. 신경 쓰지 마. 이런 느낌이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이제 세 가지 서비스 로봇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실내 서비스 로봇은 실수 없는 서빙과 집안일을 묵묵히 해내는